아직 한 분도 안 들어오셨어.
아직 한 분도
저도 안 들어왔죠.
한 분도 안 들어오셨어.
<laughs>
그때까지 기다려보자.
아니야, 들어 기다려보세요. 삼, 이, 일. 어, 예, 네 명.
네 명 안녕하세요.
우리도 네 명.
삼, 이, 일.
아홉 명.
예, 아홉 명.
스트레이키즈
삼,
우리 팀은 아홉 명.
전원이 오셨네요.
이, 일. 어.
어, 진짜 그 타이밍 맞춰서 올라가는 거야?
삼, 이, 일.
두 명.
어. 삼, 이, 일. 어이.
한 명.
<laughs> 아이.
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 갑자기 사십오 명. 마흔다섯 명 바로 돼버렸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뭐야, 사백이십사 명.
오후 사십.
오, 갑자기 사백이십사.
뭐야.
안녕.
Hi hi 안녕하세요. 안녕.
저희 무대하고 왔어요.
네, 저희
맞아요. 무슨 무대?
학교
네. 가요.
가요제.
네.
아, 네, 가요제에서 저희가 멋지게 무대를 하고 왔습니다.
맞아요. 재밌었어요.
오랜만에 무대 서니까 되게 즐겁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사실 오늘 오랜만에 야야야 했잖아요.
아, 맞아요.
재밌었어요.
아, 맞아요. 너무 재밌었어요.
첫 대학교 무대.
맞아요.
맞아, 맞아.
덕성여대 운현가요제.
재밌었습니다.
네, 제가 너무 흥분해버려가지고 뭐 어때 후 이렇게 해야 되는데 뭐 어때 호 이랬어요.
너무 신났어.
아, 재밌었어, 재밌었어.
<laughs> 아,
원래 그렇게 하는겨?
맞아, 맞아.
<laughs>
야야는 즐기라고 있는 곡이지.
맞아요.
맞아.
예, 즐기라고 있는 거지.
여러분 뭐해요? 보고 싶어 유유유.
아, 저희도요.
저도 보고 싶어요.
저도요.
어떤 무대가 제일 좋았어요?
저는 오랜만에 야야야 해서 재밌었어요.
음.
아, 저도요. 저도 야야가 제일 좋았어요. 다 야야가 좋았어요?
아니?
어때, 어떤 게 좋았어?
아, 형은요?
저는 엘리베이터.
아, 예.
어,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네. 여러분들 지금 뭐해요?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십 분이네요.
아, 저녁은 드셨나요?
네.
아, 설마.
설마, 설마.
설마.
밥 걸지 마. 밥 먹어.
정인 멋, 아이엔 멋있다. 역시 우리 예인.
감사합니다.
어? 재채기 하려다가 들어갔어.
어이? 저 머리 이상한 거야? 아, 머리가 좀 이상하군요.
<laughs> 자, 머리, 앞머리가 이게, 이게 아닌데?
주섬. 주섬주섬.
너무 열심히 해서 머리가 다 망가졌지 뭐야.
<laughs>
여러분들 이렇게 할까요? 눈을 가려버렸다.
아이고. 아이.
응?
음.
없어.
자, 땀에 젖었어요 지금.
맞아요, 여러분. 저희가 사실 제, 제 워, 원래 상태가 아니에요.
<laughs> 자동 젖은 머리.
지금 저희는 자동 젖은 머리.
<laughs> 아, 진짜 너무 오랜만에 무대하니까 아, 너무 재밌더라고요.
야. 네. 응,
맞아요.
너무 흥분됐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아,
세로캠
아, 세로캠.
이쁘게 나오다. 지금 계신 분들도 한 번씩 인사할까요?
네. 한 번씩만 인사할게요. 안녕하세요.
리너링.
안녕.
아, 차 타다가 여러분들이 너무 보고 싶더라고요.
아,
오랜만에 무대하니까.
맞아요. 저 브이라이브 많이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예!
벌써 만 분이.
아, 좋아, 좋아. 댓글도 한번 읽어볼까요?
댓글.
댓글.
저희는 이걸로 볼게요. I love you guys.
카메라 굉장히 흔들리는데요.
어디 가요?
아, 얘 카메라가 저희가 이렇게 꽉 잡아놓을게요.
어,
근데 흔들리네요.
어디 가요? 아, 저희
아, 저희 이제 옷 갈아입고 숙소로 갑니다.
맞아요. 네. <laughs> 숙소로 돌아가서.
음,
아하, 아하.
어, 나는 아, 나는, 나는 아프지만 너를 보고 나를 기분 좋게 만든다.
아,
근데 아프지 마세요, 여러분.
아프지 마세요.
여러분 아프면 안 돼요. 그게 왠 줄 알아요?
왜요?
여러분들이 삼시세끼를 안 챙겨 먹어서 그래요.
만약 챙겨 먹었으면요?
네.
챙겨 먹었으면 어떡할 거야?
아, 그리고 저 여러분, 저 피어싱 바꿨어요. 짜자잔.
맞아요. 정말 예뻐요.
한번 잡아 당겨봐도 되나요?
안 돼요.
아. <laughs>
이거 어때요? 주렁주렁.
형들이 항상 이렇게 귀걸이로 바꾸면
응. 정인이도 이제 바꾸, 아, 이엔이도 바꾸고 싶은 생각이 드나요? 아, 바뀌고 싶은 게 아니고 하고 싶은.
가끔씩 들 때가 있어요. <laughs> 네, 하고 싶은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근데 아직 안 할 거예요.
아, 그래요?
네.
그래?
<laughs>
또 무슨 댓글 있나 보자. 승민이 넌 언제부터 잘생겼니?
미래, 미래.
아니야. 무슨 소리냐.
사랑해요. 저도 사랑해요.
크리스 빼고 가요.
응?
<laughs>
야, 우리 다른 차 타고 가는.
피어싱 잘 어울려. 아, 황현, 황현진 발 생겼다. 아, 제가 또 발이 생겼어요, 여러분. 손도 있는데 발도 있습니다.
아, 아, 그거 아세요?
뭐야?
저랑 지금 커플인 거 아세요? 지금 굉장히 똑같아요.
설마 묵주반지. 아, 잠시만요.
아, 왜 묵주반지까지 따라 하십니까? 여러분.
묵주반지 솔직히 제가 따라고 인정할게요.
아, 네네네.
하지만 시계는 제가 먼저 사지 않습니까?
<laughs> 아, 그참.
아, 아, 진짜 아, 자꾸 똑같이
아유, 곤란합니다. 이러시면. 아,
아, 진짜.
하시는데.
아예 그만 따라하라고.
아, 전 따라한 적 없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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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쟁이네.
아, 아, 폰 케이스도 따라하고.
맞네.
이게 솔직히 폰 케이스는 형이 따라 샀잖아.
<laughs> 아니거든.
여러분들 형의 입장에서 보면 이 애기들은 참 귀엽습니다. <laughs>
거의 뭐
아, 깜찍이들.
<laughs> 누가 보면 내가 나보다 다섯 살은 많은 줄 알겠네.
이렇게 하면 잘 나오나?
<laughs>
어떻게 해야 더 잘 나올까? 어, 근데 네. 연습 열심히 해. 기다릴게.
그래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조금만 기다리나요?
그?
많이 기다릴 수도 있고.
아, 많이 기다릴 수도 있고 조금 기다릴 수도 있고. <laughs>
음.
오늘 몸 너무 안 좋았는데 저희 보고 기분 너무 좋대요.
네.
아, 왜 이렇게 요즘 왜 이렇게 아프신 분들이 많은가요?
<gasps> 근데 몸은 또 왜 안 좋아요? 왜 이렇게 아프신 분들이 많으신가요? 근데 요즘 그럴 땐가요?
환절기?
요즘 네, 맞아요.
그죠? 좀
환절기죠.
비도 많이 오고
많이 아플,
아, 맞아요.
날씨 추워졌다 더웠다
비도 오고 그래서.
오늘 황사도
하니까.
비도 오고 그래서 네
장난 아니다고 하더라고요.
어?
생각이 났어.
정인이 정인이 형아 너무 좋아요.
야?
정인이 형아?
어, 이엔이 형.
형아? 오. 이엔이 형? 어, 이거 뭔가 방금 살짝
심쿵?
네, 심쿵했어요. 저희 동생이 생각나네요. 아, 까불기만 하는 저희 동생.
맞아, 나 이엔이 동생 직접 봤잖아 또.
진짜 귀여워.
어땠어요?
이엔이, 이엔이 형도 봤어.
어...
깨물어 버리고 싶어.
뭐, 뭐, 귀여운 거만 보면 다 깨물고 싶대.
아, 정말 까, 정말 많이 까불어요.
그래서 내가 맨날 깨물지. 저 자식이야.
일본어 주세요. 愛してる.
아,
어.
일본어 愛してる. 요즘 찬이 인스타 안 보이던데 비번 까먹 <laughs> 비번 까먹었나요? 아, 요즘 스리라차 또 이제 곡 작업을 하고 있어서
맞아요.
네, 곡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아, 우리 형들 잠을 못 자요.
네.
맞아요.
어떻게 해요?
어.
방법이 있을까요? 그냥 억지로 재워버릴까요?
<laughs> 야, 형들을 위해서.
옆에서 응원을 해줘야지 우리가.
정말 힘듭니다, 스리라차.
맞아요.
정말 고생하고 있어요.
네, 맞아요.
거의 막
아이고.
화이팅!
아니요, 그래도 스리라찬들이 제일 멋있어요.
파이팅!
맞아.
무대에서는. 아. 아.
뒤에 있는 사람들도 이제 팬분들과 소통을 해볼까요?
네.
예.
저는
여러분, 차를 탈 땐 안전벨트를 매야 합니다.
<laughs>
리노리.
응? 민호? 승민이.
응.
윙크 주세요.
오잉크.
윙크?
네.
하고 있는 거 나와?
예?
하고 있는 거 나와?
네, 나와요.
어, 나왔어 나왔어.
어, 나왔어요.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어, 승민이 머리가 굉장히 귀엽네.
오늘, 어, 오늘 되게 귀엽더라고요.
어, 어, 내가 말하자마자 승민이 머리 자른 거 귀엽다.
네. 아.
아, 귀여워요.
사랑해 리노리.
승민아, 나를 위해서 노래를 불러줘.
음,
<laughs>
당황스럽죠?
음, 안 좋을 때 들으면 더 안 좋은 노래.
당황. <laughs> 듣지 마. 듣지 마.
듣지 마.
뭐?
이 노래 듣지 마.
네, 알았어요.
아, 오빠 힘내세요.
근데 그거 아세요? 뭐예요? 저희가 또, 저희가 토요일 날 또 무대를 했습니다.
우리가 있잖아요. 맞아요.
응?
맞네.
우리 토요일에 또 무대를 쓴대요.
맞아요, 맞아요.
무슨 무대인지 아세요?
네, 알아요.
뭐게요?
여러분들 맞춰보세요.
<laughs>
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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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해.
What?
아, 맞아요. 많이.
넌, 넌 깨끗해.
맞아요.
저는
우리 첫, 아, 첫 아니지? 야외 공연이.
야, 이거는, 아, 맞아요.
아니야, 그때 했었잖아.
코엑스 때 했었네. 맞아요.
맞아. 코엑스 때도 있었고, 우리 그것도
코엑스 때 맞아요.
챔피언.
있었다. 쇼챔.
아,
아, 맞아. 와. 근데 그때는 야외인지 실내인지 약간 구분이 안 갔어.
아, 어,
방금 댓글로 시사회도 있잖아요.
맞아요. 시사회도 있어요.
우리 영화 보러 간다.
영화 보러 간다, 영화 보러 간다.
얼마 만에 영화관.
와, 와,
예, 팝콘도 먹을 수 있겠지?
어, 되나?
솔직히 그냥 시- 영화 시작하기 전에 다 먹지 않냐, 근데?
다 먹을 순 있어.
아, 진짜요?
나도. 나, 난 특히 그 콜라.
음,
몰라.
콜라를 너무 빨리 마셔.
음.
팝콘은 콜라지.
저 팝콘 다 먹었어요. 어떤 팝콘 좋아해요?
난 짠 거.
전,
나는 카라멜.
난 반반, 단짠 단짠.
아, 아유.
어, 반반 맛있지. 반반이 약간 최고야.
근데 너무 너무 탄 거 많.
영화관은, 영화관은 나초죠.
아, 맞아.
아, 나 진짜.
나 나초 하나 다 먹었었어.
인정? <laughs>
나 오징어도 좋아해.
나 나초 진짜.
와, 아, 오징어!
나초 오징어.
오징어도 맛있고.
아, 이러니까 영화관 가고 싶네요. 아,
가끔 핫, 핫도그인가? 핫도그 파는 데도 있고.
아, 어, 맞아, 맞아. 핫도그도 진짜 맛있지.
핫도그 맛있어.
약간 영화관 먹으러 가는 느낌이긴 해.
어, 맞아요.
저녁 안 먹어도 돼.
<laughs> 맞아, 맞아요. 이상하게 팝콘 먹으면은 배가 안 고파.
아,
어? 근데 이거 연결이 끊겼는데?
응.
어이,
아니야, 괜찮아. 잠깐 느린 걸 거야.
안 보여요?
근데 우리 에어컨 틀면 안 되겠지?
에어컨 더워요?
더워?
아, 틀어도 돼요.
틀어줄게.
나도 땀나네.
아, 진짜? 뭐, 여러분 다 되나요?
여러분, 저희가 보이시나요?
내가 보이니.
끊겼나?
끊겼나?
아, 근데 댓글 올라오는 거 보면 음.
안 끊겼죠?
안 끊겼겠지?
안 끊겼으면 no라고 해주세요.
내가 누군지.
내가 보이니.
내가 보이니?
내가 누군지 나도 모르지.
응?
너 언제 컴백이야? 안 알려줌.
<laughs>
안 알려줌. 안 알려줌.
안 알려줘.
Make a joke. 승민씨, 농담 하나만 해주세요.
엽.
재밌는 거.
재밌는 농담.
응. 농담?
네. 아니면 리노 형. 리노 형 웃기잖아.
어,
<laughs>
아, 나, 나 농담.
넌센스 퀴즈 할래요?
오!
넌센스 퀴즈?
<laughs> 넌센스 퀴즈?
이인이 아는 거 있어?
어, 어, 뭐 있을까? 잠깐만. 아, 재밌.
아, 나 하나 있어. 오리가 얼으면?
언더.
아.
오! 오!
심지어 그걸 몰랐던 승민이.
<laughs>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laughs>
<laughs> 너무 해맑게 웃는 거 아니야? <laughs>
푸른 소가 용을 구하면은 뭔지 알아요?
푸른 소가 용을 구하면?
네.
푸른 소?
네.
푸른 소?
네.
카우?
푸른 소?
네.
Blue cow.
푸른 소?
용을 구하면?
파란 용을 구하면 소용?
네.
청, 청.
소용돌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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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청소연구함. <laughs> 청소연구함.
뭐라고?
어?
청소연구함.
청소 용구함.
네.
청소용구함.
아, 야, 일로 와봐.
아.
아. 아니, 너무 좋아. <laughs> 이런 거 너무 좋아.
또 뭐 아는, 아는, 아, 넌, 넌센스 있나요?
음, 아, 나 몇 개 많이 알고 있었는데, 아.
넌센스. 어, 막상 하니까 안 된다.
신이 아이를 낳으면 뭔지 아십니까?
신이 아이를 낳으면?
네.
God son, Godson.
어.
갓난아이. <laughs>
야, 우리끼리 방송하죠.
아, 미안해.
<laughs>
안 할게.
아, 그런 게 다 막 매치되는 게 신기해. 갓난, 네. 오, 마, 맞추셨어, 팬분.
어,
오, 진짜?
가, 갓난아이라 하셨어.
진짜요?
우와.
와.
아, 우리 팬분들한테 한번 질문을
야.
어, 오케이. 좋은 생각이야.
드리고 우리가 댓글로 확인을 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넌센스 너무 많이 알고 있었는데, 나 뭐 있지?
넌센스? 넌센스. 어?
넌센스.
엄청 많이 알고 있었는데.
뭐가 있지?
어... 우유가 넘어지면
인터넷을 찾아. 여러분들 맞춰주세요. 근데 나도 몰라.
난 이거 알지.
뭐라 하게요?
우유가 넘어져?
예.
누가 넘어지면?
우유가 넘어지면.
밀크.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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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알 것 같아.
뭐예요?
그게 넌센스가 아니지.
에?
그러니까 단어 매치를 해서 하는 넌센스가 아니지 않아요?
어, 약간
아, 이 형들 넌센스 되게
아,
우유가 넘어졌어,
모르네.
아, 나, 아, 진짜, 우와.
정말.
충격 먹었어.
나, 나만 모르냐?
뭐예요?
우유.
우유풍?
맞추신 팬들 있나요?
음, 아직.
어, 맞췄어.
어, 맞추셨어.
어,
뭐야, 뭐, 잠 뭐야, 잠깐만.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우유가 이렇게 넘어졌어.
우유 이렇게 넘어지면은, 아, 야, 이렇게 되잖아요.
우와, 이거는 약간, 이거 약간, 약간 신기한 넌센스인데?
<laughs>
우리가 이렇게 떠드는 사이 이만 분이 들어오셨어.
와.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분에게 문제를 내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임금이 궁에 들어가야 하는데 궁에 들어가기 싫어서 하는 말은?
아, 이건 안다. 아, 이거는 여러분.
아, 나도 이거 알지. 아, 이거, 이게 너무 쉽다, 이거는.
뭐, 뭐, 뭐야?
아.
아, 길게 해도 되는구나.
몰라요? 어.
이거 몰라?
아, 진짜. 이건 안다.
너무 쉽지. 아, 이건 너무 쉽다,
아, 내가 아무리
나 왜 넌센스
이거는.
그런.
아, 요거, 요거.
모르냐?
자, 문제 맞추신 분?
아, 나 이거 예전에, 예전에 들었던 거 같긴, 아, 아,
어, 벌써 맞추셨어.
맞추셨어?
나, 나 이거, 나, 나 이거 들어봤어.
궁시렁 궁시렁.
아, 어, 근데 어떤 분이 문제 내신 것 같은데?
맞아요.
나도 방금.
어, 오케이, 맞춰보자.
도둑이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알아요?
누가 봐, 아, 보석바.
아, 이거는 나 거의 언, 언제 알았던 거지?
나 초등학교 때.
나도 초등학교 때.
맞아.
<laughs> 나 초등학교.
나 초등학교 때.
또, 또, 또 우리한테 문제 내주세요.
아, 뭔데, 뭐, 있- 문제 뭐 있을까? 뭔가 또 내고 싶은데.
저희한테 문제를 내주세요.
아, 아, 사실 너무, 너무 알, 너무 많이 알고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지.
어? 나도.
아, 이런 거 창빈이 형이 잘하던데.
아, 창빈이 형 잘하는데.
자, 임금이 넘어지면?
뭐 아니야?
아이, 너무 쉽다 이거는. 몰라요? 몰라요?
이건 약간 그런 거 아니야. 아까 우유 같은 거 아니야.
뒤집는 거 아니야?
네.
아니야, 뒤집는 거 아니야.
어, 안 돼. 이거 몰라, 안 돼. 야, 여러분, 임금이로. 어, 어, 하면 맞춰, 맞췄어요.
어디?
뭔데?
킹콩.
예!
킹콩이에요, 킹콩.
킹.
킹콩. 아.
콩! 아!
야, 이거 모르는 사람만 고통스러워.
<laughs>
아.
알고 나면 허무한 느낌.
맞아.
그래서 여러분들 뭐
아.
저 재밌는 드립 많이 알아요.
하고 계신가요?
<laughs>
뭐요? 또 뭐 알아요?
자, 이엔이.
마그마는 내가 마그마.
바나나를 먹으면 나한테 바나나?
지우개로 지우개.
아.
도리도리.
피아노를 던지면 어떻게 피아노?
<laughs>
오렌지를 먹은 지 오렌지?
아, 오렌지를 얼마, 먹은 지 얼마나 오렌지.
아, 그거지.
참을 먹으니까 참 외롭다.
<laughs> 괜히 따라하려다. 오! 아, 오랜만이야.
<laughs>
와.
와, 갑자기
나도 옛날에 옛날에 초등학교 때 하던 거 생각났어.
뭐예요?
고준표가 영화 보라고 준표.
<laughs>
기억나는 사람?
저저 보면서
야, 이건 나 기억난다.
<laughs>
우와!
구하라를 구하라.
<laughs> 그거 알아, 선배님.
구하라 선배님을 구하라. 선배님.
또 뭐 있지? 나 방금 이해했어.
갑자기.
아, 또 뭐였지? 아, 음,
좋아하는 빙수 알려달래요.
좋아하는 빙수요?
좋아하는 빙수.
나는 무조건 딸기 빙수.
빙수야, 팥빙수. 미안한 팥빙수.
나는 메론 빙수.
나 딸기 빙수.
저는 팥빙수요.
메론 빙수. 팥빙수.
어,
팥빙수.
나 빙수 먹고 싶어.
초코빙수.
아, 오, 초코빙수
와우.
정말 달죠.
맛있지.
맞아요.
초코, 초코, 초코,
형 그거 봤잖아.
그 귀신 나오는 영화.
아.
그, 지암.
어. 어. <laughs> She's gone.
지암.
<laughs> 아, 근데 여러분들 무서운 거 잘 보세요. 어, 너무 흔들린다.
나, 나 진짜.
우와.
아, 여러분, 제가 무서운 걸 그렇게 잘 보는데 차에서 혼자 보다가 식겁했죠.
우와. 우와.
<laughs>
<laughs> 이엔이 옆에 있는데 이엔이한테
아, 너무 무서웠어. 나 깜짝 놀랐어.
맞아, 나 귀신 사진만 봐도 무서웠어.
우리 브이앱에서 무서운 얘기 한번 해볼까?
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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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laughs>
어, 어.
아, 이거 밤이잖아. 안 돼. 팬분들, 팬분들 무서워지면 어떡해.
나 근데 무서운 얘기 좋아해.
나도 좋아해.
아니야, 아니야.
<laughs> 무서운 걸 보는 건 싫어하는데 무서운 얘기 듣는 거 좋아해.
난 무서운 영화를 싫어하는데 그냥 멤버들이랑 같이 보는 건 재밌는 것 같아.
아, 어, 예.
나 연... <laughs> 연습생 때 이제 다 같이 연습생 막 숙소에서 본 적 있었잖아.
아, 맞아요.
그때 되게 재밌었어.
맞아.
되게 나는 하나도 안 봤거든. 눈 가리고 봤거든. 근데 약간 그 반응들이 너무 재밌었어.
음.
아 근데 우리 팀에 잘 본 사람들 너무 많아.
맞아요.
리노 형이랑
필릭스가 진짜 못 봐.
아, 진짜요? 필릭스 형 봐요?
나 나도 나도 귀신 정말 싫어.
저번에 필릭스랑 영화 봤는데 자꾸 나 끌어안고 있길래 필릭스가 더 무서웠어.
아, 저도.
<laughs> 놔주질 않아.
그럴 때 그럴 때 있지. 필릭스 그럴 것 같아.
맞아.
귀여워.
필릭스 귀여워. 아,
어, 우리 야자 타임?
야자타임?
이엔 이엔이가 제일 좋은 거 아니야?
이엔이가 제일 좋아?
아,
아니야.
이엔 이엔 선 이엔이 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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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자타임은?
시작!
그만합시다.
아니야, 이엔이 형.
뭐?
형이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
아, 그래.
야, 리노야!
어, 네.
아,
아!
야!
리노야! 아야, 막내.
승민이가 이렇게 바로 터트려 주네.
아, 막내야, 목이 좀 마르네.
어?
아, 어, 목이, 목이 좀
<laughs>
아이고, 목이 마르셨어요.
클클하게, 이거, 이거 안 되겠네.
아이고, 어, 물이가.
아, 아, 물 없어? 아, 저기 한강 가서 물 좀 떠가자.
잠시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끝.
여기서 끝, 여기서 끝, 여기서 끝. 네.
숙소 가서 보자, 얘들아.
어, 우리가 또 이렇게 얘기한 사이에 하트가 오백만이 되었어요, 여러분.
야,
우와, 벌써.
와.
오. 여러분 필터 바꿀까요? 아, 어떤 게 좋아요?
어, 맞아. 어, 우리 막 이런 걸로 장난쳐보자.
고!
장난칠 수 있어요?
모르겠어. 한번 여러 가지 만져보고 싶었어. 어, 어,
음, 음.
음.
오,
어, 뭐야, 이런 것도 돼?
우와, 이런 것도 있구나.
얼굴을 인식시켜주세요.
어.
아!
오, 신기하다.
어, 내 핸드폰 아니지만 다운받아보겠어.
비도 오고 가. 이렇게 비 오나? 춥지 않나요, 여러분? 나만 추워. 아우, 괜찮아요.
어,
나간 줄 알았어요.
놀랬네.
얼굴 인식돼요? 어, 인식돼요? 뭐예요?
네 명 다 인식돼요?
네 명, 오.
오, 다 되나?
어, 다 되네.
과연? 어, 아, 두 명씩 되네.
이거 흔들려. 어, 어, 한 명 더!
어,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한 명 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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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더, 한 명 더!
아! 아! 한 명 더! 아!
예!
순간 캡처하시고요.
만들었어.
전사 네
다,
자, 다시, 다시, 다시.
명.
다른 걸로 해보자, 다른 거.
오케이.
그 반짝반짝거리는 거 누르고.
아.
이거.
응.
어.
뭐 해볼까?
어. 새로운 걸 찾았다!
어, 재밌네. 이거 뭐야?
검, 검.
<laughs>
<laughs> 여러분, 이런 방송하는 거 어때요?
어, 뭐야? 한 명만 됐네. 아, 어, 어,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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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깜짝이야. 어, 가, 다음 나야? 어, 뭐야? 어, 어, 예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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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되나? 보자.
왜? 어?
어, 어이.
어이.
자. 아.
아, 그러게. 이런 것도 있구나.
귀엽다.
와.
우와.
곰 퀴즈.
어이, 깜짝이야.
입 벌리면 열린대.
또 다른 데 놀러가 뭐 있어?
어, <laughs> 웃긴 거 할래?
이거 뭐야?
어.
<laughs>
어, 뭐야?
Oh, yeah.
어, 어.
Oh, yeah.
어.
Yo.
Yo.
I gotta be a bad boy.
Bad boy. Bad, bad boy. 또 다른 거? 근데 왜 댓글이 안 보여, 갑자기? 어, 됐다.
어, 이래 보이구나.
Oh, yeah.
<laughs> 나 너무 웃긴데, 지금?
아, 예.
어, 어딨어?
어, 뭐야?
없어졌어.
어.
Rainism.
어, 어디 갔어?
어, 나 지금 이상, 설마 우리 이 상태로 방송해야 돼?
어?
오.
아니야. 어이!
어?
헉, 여러분, 이거 없어졌어요.
괜찮아.
어?
아니, 얘, 얘, 그 버튼이 없어.
어이, 뭐야, 없어졌어.
어, 없어져!
<laughs>
어?
어이!
어이!
아니, 그 버튼이 없어졌어.
어쩔 수 없다. 이 상태로 방송하자.
아, 이 상태로 하자.
뭐 어때?
안 돼.
<laughs>
어, 근데 진짜 없는데? 어떻게 찾아야 돼?
그러게요.
어, 그 네모 버튼 눌러봐.
네모? 그거?
위에 빨간 색깔.
안 돼, 이거.
아, <laughs>
이거, 이거 종료야, 종료. 큰일 나. 응? 없어. 왜, 왜 없어?
음,
그러면, 안 돼. 어, 없어졌어. 근데 없어. 에?
어, 이- <laughs>
어떻게 없애?
음,
그러면
그냥, 그냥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합시다. 뭐 어때?
그래.
<laughs> 귀여워.
멋있네.
<laughs>
아야. 수염이 많이 자랐네.
힙합. 어.
응?
됐어.
예.
승민이만 하면 돼. 아니, 수, 이엔이도. 됐다!
어, 이에나.
되라. 되라. 이 이엔이 되나? 되나? 안 되네.
왜 안 되지?
되라. 어, 됐다.
어, 예.
아, 승민이 형이 안 됐어. 예.
아!
Yo, man.
<laughs> 근데 정말 이렇게 해? 왜 없어? 이게 왜 없지? 잠깐만, 제가 한번 이거를 올렸다가 내려볼게요. 어, 안 생겨.
안 돼?
큰일이다.
밑에는 뭐야?
이거는 댓글.
어.
어, 근데 진짜 없어졌어요, 여러분. 응? 내가 뭐 잘못 누르고 있는 건가? 방, 방법을 찾아보세요.
네.
아, 어우, 깜짝이야. 우리
아, 음, 어, 어. 여러분, 어떻게 해요?
<laughs> 살려줘.
네, 큰일 났어요.
살려줘.
이러는 사이에 다 와가고 있어요.
우리 다 와가고 있어요.
<laughs>
어, 다 왔어? 아니야, 아니야. 이게 정답 아니요.
아, 아닌가? 어, 아니네.
어, 어, 음,
응?
그래서 우리 우리 이제 슬슬 마무리할까요?
네. 그래요.
네.
어쩔 수 없다.
저희 스티커 사건으로 인한.
급격한
네.
나오라고!
<laughs> 왜 없냐고!
나오라고!
얼굴을 망가뜨려. 그럼 안 될 거야.
아이고.
여러분, 저 이제 가볼게요.
<laughs>
오! 선글라스 벗어버려. 저 이제 가볼게요, 여러분.
네.
여러분 안녕.
오늘 재밌었어요.
에이. 안녕.
여러분 재밌었어요.
안녕.
네. 다음에 또 봐요. 다음에 찾아올게요.
다음에 또 봐요, 여러분. 안녕.
예, 안녕. 어, 나도 됐다. 아, 안 됐네. 이.
으야.
되라.
오케이, 가자.
안 되네.
안녕.
안녕.